영숙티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생계급여 인상액과 주거급여 인상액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천이십사 년 생계급여는 일 인 가구 기준 칠십일만 삼천백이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올해보다 팔만 구천칠백삼십사 원이 인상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인 가구는 백십칠만 팔천사백삼십오 원으로 올해보다 십사만 천오백팔십구 원 인상됩니다. 삼 인 가구는 백오십만 팔천육백구십 원으로 올해보다 십칠만 팔천이백사십오 원 인상됩니다. 사 인 가구는 백팔십삼만 삼천오백칠십이 원으로 올해보다 이십일만 삼천이백팔십삼 원 인상됩니다. 그리고 오 인 가구는 이백십사만 이천육백삼십오 원으로 이십사만 삼천사백이십구 원 인상됩니다. 육 인 가구는 이백사십삼만 칠천팔백칠십팔 원으로 이십육만 구천사백팔십사 원 인상됩니다. 인상폭의 예를 들어보면 생계급여 대상인 A씨는 일 인 가구로 올해 생계급여로 월 육십이만 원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중위소득이 칠 점 이오 퍼센트 인상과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로 상향되면서 내년부터는 생계급여로 월 칠십일만 원 수급이 가능해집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지급되는 급지별 주거급여 지급액은 일 급지 서울 기준 일 인 가구는 삼십사만 일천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올해보다 만 천 원 인상했습니다. 이 인 가구는 삼십팔만 이천 원으로 올해보다 만 이천 원 인상했습니다. 그리고 삼 인 가구는 사십오만 오천 원으로 만 사천 원 인상했습니다. 사 인 가구는 오십이만 칠천 원으로 만 칠천 원 인상했습니다. 이 급지 경기 인천 일 인 가구는 이십육만 팔천 원으로 올해보다 만 삼천 원 인상했습니다. 이 인 가구는 삼십만 원으로 만 오천 원 인상했습니다. 삼 인 가구는 삼십오만 팔천 원으로 만 칠천 원 인상했습니다. 사 인 가구는 사십일만 사천 원으로 이만 원 인상했습니다. 그리고 삼 급지 광역 세종시 수도권의 특례시 일 인 가구는 이십일만 육천 원으로 올해보다 만 삼천 원 인상했습니다. 그 외 지역 일 인 가구는 십칠만 팔천 원으로 만 사천 원 인상했습니다. 이렇듯 같은 일 인 가구여도 일 급지 서울, 이 급지 경기 인천, 삼 급지 광역 세종시외, 사 급지 그 외 지역에 따라 주거급여 지급액이 달라집니다. 또 자가 가구의 경우 매월 월세비를 지급하지는 않습니다. 경보수, 중보수, 대보수에 따라 집수리 비용을 주기별 최대 천이백사십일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